지난 9일 새벽 내린 폭우로 관악구 신림동에 살던 세 모녀가 비극을 맞이했죠. 반지하에 살던 세 모녀는 빠르게 차오르는 빗물로 문이 막혀 집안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는데요. 세 모녀 가정은 저임금에 시달리는 가정으로 둘째인 홍모 씨가 노모와 발달장애인 언니, 어린 딸을 홀로 부양해온 것으로 알려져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들의 죽음에 일각에선 결국 재난에 가장 먼저 희생되는 건 사회적 약자들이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비롬 기자입니다.
지난 8일과 9일 내린 폭우로 관악구 신림동 반지하에 거주하던 세 모녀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같은 날 상도동 반지하 주택에서 장애인인 50대 여성 거주자가 목숨을 잃는 등 사회적 취약계층으로 분류되는 많은 사람이 이번 폭우로 극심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들의 죽음에 여러 시민단체들이 들고 일어나 기후위기 대응과 주거 불평등 해결의 근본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같은 참사라도 사회적 약자들이 겪는 피해가 훨씬 더 크다는 것.
어떤 재난 상황이 닥치면 재벌이나 대기업이나 부자들은 높은 데에서 으리으리한 집을 짓고 안전시설을 잘 갖춰놨기 때문에 재난을 당하지도 않고 뭐 식량 문제도 겪지도 않고 호의호식을 한단 말이죠. 근데 가난한 사람들은 당연히 뭐 반지하에 살기도 하고 달동네에 살기도 하고 당연히 그런 데는 안전조치도 미흡하고 담장도 없고 수해 예방 조치도 미약하니까 영아 기생충보다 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다.
서울시는 지난 10일 반지하 주택을 없애나가겠다는 대책을 발표했지만 실효성이 없는 보여주기식 대책이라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회가 함께 합심해서 정말 머리를 짜내고 치열하게 토론해서 그렇게 대책을 내놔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너무 간단하게 그때 정치적 위기감 모면하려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대책을 내놓지 말고 정말 진지하게 우리 사회의 문제에 대해서 숙고하고 대책을 내놓기를 바랍니다.
지금 정부가 내놓고 있는 대책 너무나 성급하게 내놓고 있는데 진단도 제대로 되지 않고 있고 실제 있는 정책에 대해서도 조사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성급하게 나 뭔가 하고 있다 이렇게 드러낼 것이 아니라 정말 가난한 사람들의 입장에서 그리고 반지하가 자신의 주거지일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의 입장에서 다시 한번 천천히 돌아보고 조사해야 할 것입니다.
구체적인 뭐 실행 방안이나 재원 조달 방안이나 이런 것들이 없으면은 하나만 한 이야기거든요. 그냥 법으로만 금지한다고 하면은 그분들이 다른 곳으로 비슷한 곳으로 옮겨갈 수밖에 없거든요. 주거 취약계층의 어떤 주거질 상향 구체적인 어떤 대책을 선택지를 주면서 하지 않으면은 이분들이 뭐 다른 곳으로 비슷한 아니면 더 열악한 다른 곳으로 옮겨갈 수밖에 없어서 진정성을 확인하려면 이제 구체적인 실행 방안과 재정 조달 방안 이런 것들을 봐야죠.
한편 이번 폭우로 사망한 이들을 위해 재난 불평등 추모 행동은 지난 16일부터 오는 23일까지를 추모 기간으로 선포하고 서울시 의회 앞에 시민분향소를 마련했습니다. 또 19일에는 시민추모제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평화나무뉴스 신비롬입니다.